커플이 반려가전을 써야 하는 이유, 기쁨의 갭, 이거 하나면 줄일 수 있습니다. 같이 느끼고 싶다면 이거부터 하세요. 관계는 같이 하는데 같이 느낄 수 없다는 거. 문제는 이 감각이 아니라 속도 차이입니다. 같이 하는데 한쪽만 느끼거나 느끼지 못하는 거. 그거 정말 안타깝고 슬픈 일이잖아요. 문제는 감각이 아니라 속도 차이입니다. 남성은 반응이 빠르게 올라왔다가 확 꺼지지만 여성은 서서히 여러 감각이 쌓여야 반응해요. 이게 바로 기쁨의 갭입니다. 서로 잘 알고 있어도 감각의 반응은 엇갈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간극을 줄이려면 속도와 리듬을 맞춰주는 도구가 필요해요. 그게 바로 커플 반려 가전이에요. 감각을 동시에 몰입을 같이 느끼게 해주는 장치죠. 프리스키 버니, 착용형 진동기로 전희와 관계 중에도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펀팩토리 라야, 여성의 외음부에도 남성의 회음부에도 각각 자극이 가능하고요. 부드러운 리듬과 다양한 진동 패턴으로 감각을 안정감 있게 이끌어줍니다. 대인 이바, 착용하여 사용하는 핸즈프리 진동기로 커플이 같이 쓰기에 가장 쓰기 편한 구조이기도 하죠. 마음은 가깝지만 감각은 서로 멀게 느껴졌다면 기쁨의 갭부터 조율해보세요.